첨단 농업의 기준 53년을 농업인과 함께 걸어온 SG 한국삼공. SG 한국삼공에서 직접 생산하는 농업용 드론이 이제 대한민국 항공방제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나갑니다. 작물 보호제를 가장 잘 아는 드론 SG-16. 국내 제조로 믿을 수 있는 SG-16은 지금까지의 농업용 드론 역사를 바꿀 만큼 놀랍습니다. 우선 배터리와 물통을 쉽게 탈부착할 수 있어 유지관리가 간편합니다. 그리고 탱크 용량도 크게 늘었죠. 무려 16리터입니다. SG-16의 16리터의 대용량 탱크와 2개의 펌프는 단 1회 살포로 무려 6,000평을 방제할 수 있습니다. 효율적이고 빠른 방제가 손쉽게 가능해진 겁니다. 또한 주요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모니터링 기능을 통해 비행고도와 속도 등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동으로 조작하지 않아도 한 번 설정하면 완전히 자동으로 살포되는 전자동 방제 시스템과 함께 보다 슬림한 디자인, 가벼운 중량, 완충 시 12시간 사용할 수 있는 조종기는 작업자가 피로하거나 번거롭지 않도록 만드는 디테일의 산물입니다. 뿐만 아니라 야간 LED 기능은 야간 작업에도 충분한 시야를 확보하고 첨단 기술인 고도유질 라이다 기능은 특수한 지형에서도 액체가 고르게 살포되도록 지형 전체를 감지합니다. SG-16 방제 패키지는 필요한 모든 것이 다 들어있습니다. 이외에도 SG-16은 이런 것들이 가능합니다. 수도, 원예, 골프장 등 다양한 작물 방제가 가능합니다. 교차 펌프 기능으로 더욱 섬세한 살포가 가능합니다. 자유자재로 유턴 비행이 가능합니다. 오직 대한민국의 농업인을 위해 개발된 국내 지형을 가장 잘 이해하는 똑똑한 드론. 첨단 기술이 총집합된 무인 항공방제기 SG-16으로 이제 약제 살포가 놀랄 만큼 쉬워집니다. 한국농업 수호천사 SG 한국삼공.